이슈 후 두 번째 이야기, 남의 집에서 몰래 샤워한 가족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강원도 고성의 한 가정집 입구로 해수욕을 마친 가족이 들어갑니다.
딸내미가 집에 와가지고 화장실에 바닥에 모래가 많고 하니까 누가 왔다 간 것 같다.
게다가 차량에서 나온 쓰레기까지 아무런 죄책감 없이 집 앞에 버리고 가버린 이들. 그로부터 이 년이 지난 지금 집은 어떤 모습일까?
여름에는 이렇게 걸어놓고 있어요.
혹시나 같은 일이 또 발생할까 봐 아예 현수막까지 걸어 사람들에게 주의를 주고 있다는데요.
네.
이제 그 이후로는 문단속 철저하게 하고 있습니다.
사건 이후에는 불편함을 감수하면서까지 문은 꽁꽁 걸어 잠그고 있습니다.
그래, 누가 봐도 가정집 화장실인데 이게 무슨 공용 화장실입니까? 그 사람들, 그런 사람들 처음이었고요. 며칠 있다가 찾아왔어요. 그때는 저희도 바쁘기도 하지만은 별로 보고 싶지 않았고 그냥 가라. 그리고 그냥 우리는 뭐 주거침입으로 신고하겠다. 그래서 뭐 거기서 뭐 처벌받다 알아서 해라. 무단침입을 형사고소를 했습니다.
피해 가족은 무단 침입한 일가족에 대해 형사 고소를 진행했는데요.
이렇게 문자가 이렇게 전달하세요.
하지만 몇 달 뒤 나온 결과를 보고 말문이 막혔답니다. 검찰 측에서 증거 불충분으로 인한 무혐의로 사건을 종결해버렸기 때문인데요.
어.
당시 일가족은 직접 출입문을 열고 들어와 집 내부에 있는 화장실을 이용했습니다.
이쪽이 방이고, 어, 관계자의 출입금 주택은 그냥 화장실입니다. 주거침입이 증거 불충분이라고 하니까 그게 좀 황당하죠?
어.
이건 주거침입 아니면 뭐가 주거침입이죠?
그렇겠네요.
그렇죠? 아니, 남의 집 대문 열고 들어와서 화장실 쓰고 갔잖아요. 그러면 주거침입 아닌가요?
도무지 납득이 안 되는 결과에 답답한 마음뿐이었다는 가족. 검찰 측은 왜 무혐의 처분을 내린 것일까?
이런 경우에 검찰이 왜 불기소를 했는지 이해가 가지 않는데요. 씨씨티비도 있고요. 화장실을 사용한 증거 사진도 있고 이 가해자들이 찾아와서 사과를 하겠다고 한 정황도 있거든요.
좀 저, 저도 그 결론이 이해는 안 되는데 거기가 이제 공개 화장실로 착각했기 때문에 주거침입의 고의가 없었다는 걸 주장을 해서 그 주장을 받아들여서 무혐의 처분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
더 황당한 건 이후에도 비슷한 일이 반복됐다는 건데요.
또 있었어요?
그 사건이 나고 얼마 안 지나서 젊은 분들이 두 분이 와서 막 씻고 막, 막 옷 벗고 막 했거든요.
음?
해변에 위치한 가게나 집에 무작정 들어와 샤워를 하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라는 건데요.
집이 비어 있으면은 아무나 막 들어가서 막 어쩔 때는 보일러도 켜고 샤워하고 목욕하고 있고 그래요.
장사하다 보면 바빠서 밖에 못 내다보면 씻고 가는 경우도 있고 그렇죠.
어이가 없네요.
이 관광지에서는 그냥 완전히 뿌리 뽑거나 근절하기는 어려운 것 같은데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속상해요, 진짜.
무혐의로 종결난 해당 사건, 다시 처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?
지금이라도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로서 주거침입 부분 그리고 수돗물을 사용한 것에 대한 소비절도 이 두 가지 부분에 대하여 손해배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샤워장, 화장실, 쓰레기장을 모르면 물어보시면 다 가르쳐 주니까 몰래 몰래 쓰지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
이른 더위로 올여름 해수욕장 개장이 앞당겨질 예정이라는데요. 남에게 피해를 주는 행위는 절대 없어야겠습니다.